안녕하세요. 오늘은 PPF 시공 영상입니다. 자, 요 보면은 요게 전방 센서인데 요게 플라스틱이에요. 그래가 PPF를 붙여 놓으면 뭐 돌나고 요런데 보호가 잘 됩니다. 그 라이트도 지금 해놨어요. 요도 돌빵 많이 나죠. 가만 놔두면 절단 난이도. 이게 뭐 돈 얼마나 비싼 돈, 이게 뭐 몇백만 원씩 한다는데 플라스틱인데 이거 안 해놓으면 큰일 나요. 이거요. 라이트 뭐 돌빵 맞고 하면 깨지고 나중에 오래되면 막 누렇게 색깔 갚으면 돈 몇백 주고 바꿔야 돼요. 이거 큰일 난다니까. 여도 그래요. 여도 이 뭐 주차장 세워놓고 나면은 그 딴 차들이 막 받고 가잖아요. 그만 여도 막 까지고 해가 우리 가게에 와가지고 뭐 페인트 좀 발라달라고 손 좀 보고 하시는데 이거 필름 붙여보면 그냥 막 100% 보호돼 버려요. 진짜 뭐 큰 차가 와가 때려보면 어쩔 수 없는데 이거 꼭 해야 되니 이제. 요거 사이드미러도 해야 되고 요 손잡이 요 아지요. 요 막 그 여자분들 조수석에 여자분들 남자분들 타다 보면 막 손톱 기만 요다 기스 다 나버려요. 막 새 차인데 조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그러다 보면은 마음도 쓰리고 그래가 미리 보호를 요래 해놓으면 좋아요. 요도 그래. 요도 문 확 열다 보면 막 벽에 부딪히가 페인트 다 까져보고 절단 나요. 알지요? 여기 도어엣지 요거도 b필러 요 붙여놓으면 막 좋니다. 그거 제일 중요한 데가 열이에요. 이게 솔직히 아파트에 문이 좁아가지고 요래가 타야 되는 경우 있거든. 그러면 요 들어가다요. 요 까져뿐다고. 요 구두에 뭐 운동화에 신발에 페인트 찍어 쓰면 되긴 하지만은 뭐 요 안에 계기판도 해야 되니 요거 꼭 해야 돼요. 안 하면 기스 나쁘면 비싸요. 요거도. 요도 보소. 요 다 해놨니다. 요래. 쉽게 확인하라고 스티커 붙여놨어요. 뒷범퍼도 요도 꼭 해야 돼요. 뭐 세워놓으면 맨날 긁고 박고 요 몰딩도 이거 해놔야 되는데 요 몰딩도 해놨니다. 자, 요 트렁크 리드 제일 중요하죠. 짐 싣고 내리고 올리고 닫고 하다 보면 요는 무조건 까져요. 기스나고. 그리고 특히 뭐 요새 골프 치고 저 운동하고 짐 큰 거 싣고 하시면 이거 요 다 끓켜요. 조심해야 되는 게.
여 스티커 안 붙여놨노? 여도 지금 시공이 다 돼 있어요. 주유구 뚜껑 열고 건총하면 이 밑에 끓켜가지고 큰일 나요. 이거 꼭 붙여야 되는 거예요. 돈이 들어도 이건 붙여야 돼. 차가 얼마짜리인데 8천만 원씩 9천만 원씩 거의 1억 가까이 하는 차를 몇십만 원만 들이면 보호가 되는데 왜 안 하는지 못 잊어. 이거 꼭 해야 되는데 이 봐요. 세차기는 좋잖아. 요때 보호 유지를 잘 해야 됩니다. 요건 어디서 하느냐? 자, 요 오토컷 안동점 강남 셀프 세차장 전문 매장입니다. 연락 주소 친절하게 잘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